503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직사각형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. 됐죠? 그러면 알파 다 지정해 줬네요. 알파 3의 알파, 베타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베타. 그러면 가로는요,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? 가로 베타 마이너스 알파네요. 그 값은 4로 주어지고요. 세로는요, 3의 알파 빼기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되네요. 됐죠? 여기로 여기 4가 되고, 이제 산술기하 쓴 거죠. 왜냐하면 3의 알파가 0보다 크고 3의 마이너스 베타 0보다 크니까 산술기하를 써서 이렇게 나오네요. 베타 마이너스 4가 4라고 하니 얘는 이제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여기 루트가 2 있잖아요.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요거는 3의 마이너스 2가 돼서 9분의 8이 되고 답이 9분의 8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잘 안 보이셨죠? 자, 이 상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예. 요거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요거 4라고 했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 요거 2 있으니까 요거 2 튀어나오고요. 그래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